웨스턴 Australia에서 퍼스에서 가장 흥미로운 관광 명소 중 하나인 캐버샴 야생동물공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곳에서 하루를 보내면서 200종 이상의 2,000마리가 넘는 동물을 특징으로 하는 웨스턴 Australia에서 가장 큰 사유 야생동물 무리들을 보십시오. 호주에서 가장 흥미로운 동물들과 교류할 수 있는 스릴을 경험하십시오. 동물들을 만나고 먹이도 주고 물론 그들과 사진도 찍으십시오. 산책을 하면서 공원 부지의 고요한 아름다움을 즐기거나 매일매일의 야생동물 명소들을 즐겨보세요. 우리의 쇼와 서로 교류하는 경험, 사진 촬영 및 동물 먹이가 모두 참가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공원 주위에서는 추가 비용이 없이도 캐버샴 야생동물공원에서 대부분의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명소는 다음과 같습니다. 코알라 만나기. 코알라와 함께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경험을 즐기십시오. 부담 없이 원하는 만큼 많은 사진을 찍으십시오. 사실 여러분들이 훌륭한 사진을 꼭 찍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저희가 있습니다. 웜뱃과 친구들 만나기. 저희의 독점적인 호주 농장 지역의 체험식 경험을 사랑하게 되실 것입니다. 여기서 웜뱃과 셀카도 찍고 다른 귀여운 친구들도 만나보십시오. 캥거루 밥주기. 그 다음 캥거루 우리에서 산책을 해보십시오. 평화롭고 넓은 공간에서 캥거루를 가까이서 직접 만나보십시오. 무료 캥거루 음식이 제공되어 친절하게 캥거루에게 먹이를 주는 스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농장쇼. 그러나 체험식 농장쇼를 놓치지 마십시오. 진짜 호주 농가의 기술과 재미있는 일들을 보십시오. 양털 깎기 시범, 채찍질, 말 타는 동부, 양 모으기 및 기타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일들이 있습니다. 지원자를 뽑을 때면 꼭 손을 드십시오. 어른, 아이 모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은 캐버샴 야생동물공원이 제공하는 것들의 겨우 맛보기입니다. 관광 명소, 시설 및 관광 정보에 대한 전체 목록을 보려면 웹사이트 cavershamwiiclight.com.au를 방문하십시오. 캐버샴 야생동물공원, 환상적인 하루 동안 온 가족이 함께하는 훌륭한 호주식 만남과 체험의 기회.